안녕하세요. 뜰안에 야생화입니다. 오늘은 풍로초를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요즘 풍로초가 싱싱하게 너무 잘 자라고 또 꽃도 많이 올려주고 있는데요. 사계절 내내 꽃을 올려주지만 요즘 부쩍 더 잎이 싱싱하고 꽃도 많이 올려주는 것 같습니다. 풍로초를 제가 건상으로 심은 것들인데요. 이렇게 뿌리가 굵고 현, 현무암에 이렇게 뿌리를 올려서 심어 봤는데 이렇게 싱싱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것이 다 풍로초인데요. 꽃이 얼마나 단정하게 안정맞게 이렇게 피었는지, 아, 너무 예쁩니다. 오늘 아침에는 유난히 더 많이 핀 것 같습니다. 풍로초를 심을 때에는 여름에는 습하기 때문에 이렇게 뿌리를 올려서 심어주시면 여름에 과습을 피할 수 있고요. 이 뿌리 한번 보세요. 이거는 한 이 년 된 것 같은데 이만큼 뿌리가 굵어졌습니다. 분갈이를 한번 했더니만은 몸살을 너무 많이 했는데요. 그래도 이렇게 싱싱하게 자라서 예쁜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아, 보세요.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굵은 뿌리가 싱싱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저는 이 풍로초는 보면은 잎이 하늘로 들려가 있을 때에는 물이 아직 부족하지 않다는 것이고요.
이것처럼 잎이 아래로 향하고 있을 때에는 지금 목이 마르니 물을 주세요 라는 표시랍니다. 저는 물을 매일 아침마다 주는데요. 그래도 이렇게 싱싱하게 썩지 않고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풍로초 분갈이를 했을 때에는 몸살을 심하게 하고, 하기 때문에 저는 일주일 정도 그늘에 두는데요. 그래도 잎이 처져 있을 때에는 물에 담궈서 두기도 한답니다. 그럼 일주일 지나면 싱싱하게 잘 자란답니다. 삽목한 풍로초를 화산석에 한번 심어 봤는데요. 여기서도 이렇게 작은 놈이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아, 예쁩니다. 이 풍로초는 옆에 옆 가지를 떼서 삽목한 지 한 이십 일 정도 된 것인데요. 이 작은 곳에서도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아, 예쁩니다. 감사합니다.